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 아프리카티비에서 십 년째 KTwiz 방송하고 있는 테디윤이라고 합니다. 예, 선수 출신 세이버매트릭스 에오가 예, 오늘 유월 십구일 KBO 다섯 경기밖에 없죠. 오늘은 예, 다섯 경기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석하기에 앞서서 어제 제가 예, 뭐 싹 다 올킬이 났어요. 예, 어제 어, 표를 좀 보여드리면 제가 이제 원래 좀 역배를 좀 많이 보는 어, 그런 스타일인데 어제는 뭐 역배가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정배를 갔었고, 예, 표가 아주 뭐 깔끔하게, 그죠? 예, 싹 다 올킬이 될 뻔했는데 요게 하나가 좀 아쉬웠죠. 어, 요거까지 됐으면 진짜 레전드인데. 음. 네 배, 사 점 팔 배, 십이 점 일 배. 요즘에는 개인적으로 이 점 오 배 이런 것도 저한테는 좀 작게 느껴져요. <laughs> 이런 거 먹어서는 별로 먹은 것 같지도 않아. 예. 그래서 이제 어제 일야 국야는 뭐 거의 올킬 수준으로, 예, 싹 다 올킬을 했고요. 메이저가 오늘 좀 많이 어려웠는데 메이저리그 세 박스 중에 두 박스 이 점 팔 배짜리 이렇게 잘 들어왔다. 요즘에 이제 좀 좋은 폼으로 이렇게 좀 가고 있는데, 어, 항상, 어, 연패 타지 않고 꾸준하게 맞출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두산 대 엔씨 잠실에서 펼쳐지는 경기죠. 이제 최원준하고 카스타노 이 선수의 맞대결입니다. 어, 일단 두산 같은 경우에는 어제 이제 강승호의 한 방으로 좀 경기 초반 좀 분위기를, 어, 좀 빠-, 빠르게 가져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엔씨 같은 경우에는 어제 이제 십이 안타를 쳤는데 이 등은 좀 다소 아쉽고, 요즘에 엔씨가 이런 경우들이 좀 많아. 엔씨 같은 경우에는 최근 경기들을 보면은, 어, 홈런이 많이 나오거든요. 예, 근데 안타나 홈런 나온 거에 비해서는 득점력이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최근에 엔씨한테는 좀 들기는 들어요. 자, 최원준, 어, 로테 조정을 받고, 예, 거의 이 주 만에 이제 등판을 했던 게 이제 직전 경기였거든요. 근데 직전 경기 이제 한화전 오 점 이 이닝 삼 실점 팔 피안타. 어, 이제 로테를 한번 거르고 왔는데도 이제 피안타 여덟 개, 이거 좀 아쉽고, 그래도 거의 육 이닝 먹어줬다는 건 좀 고무적이기는 해요. 예. 근데 이 경기가 최원준이 좀 장점을 좀 가져갈 수 있는 잠실 홈 경기였다는 점에서 조금 개인적으로 저는 좀 아쉽다는 생각이 좀 들드, 들더라고요. 예, 그래도 휴식을 좀 부여받고 한 등판인데. 올 시즌 이제 엔씨 상대 뭐 한 경기 뭐 승리 투수가 됐고요. 육 점 이 이닝 일 실점. 이 경기가 이제 상대가 카스타노였을 거예요. 그죠? 예, 카스타노가 이제 오 이닝 육 실점 패전이, 음, 됐었습니다. 예. 뭐 상대 전적 한 경기씩은 저는 뭐 큰 의미를 부여하지는 않는 편이긴 합니다. 어, 카스타노는 이제 최근 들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좀 안정세를 좀 찾아가고 있는 카스타노입니다. 예, 최근 세 경기 연속 이 실점씩 기록을 하면서 이닝은 오 이닝, 육 이닝, 칠 이닝 이렇게 투구를 하고 있고요. 이 선수가 장점이 아무래도 이제 제구가 좀 안정돼 있는 선수고, 어, 좀 공격적인 피칭을 하는 선수기 때문에, 어, 이닝을 그래도 꽤 잘 먹는 편이에요. 예.
세 경기 모두 내용들은 좀 괜찮았다. 이제 피안타 비율이라든지 이제 볼삼비라든지 어, 일단은 음, 최원준이 저는 이제 휴식을 부여받고 복귀한 경기에서 좀 내용이 좀 저는 좀 아쉬웠다는 생각을 해요. 예, 그래도 오 점 이 이닝, 이닝을 좀 잘 끌어주기는 했지만, 예. 그래서 좀 아쉽다는 생각을 좀 하고, 어, 엔씨 같은 경우에 어제 이 득점에 좀 그치긴 했지만 이제 안타도 좀 많이 때려냈고 최근에 엔씨 방망이 흐름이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홈런도 좀 쳐. 예. 그리고 안타도 좀 쳐. 근데 그거에 비해서는 좀 득점력이 좀 아쉬워. 예. 근데 최근에 이제 홈런이 많이 나오고 있다는 점에서 최원준의 이제 단점이 피홈런이거든요. 예, 극단적인 뜬볼 투수기 때문에 이제 피홈런에 조금 이제 문제가 있는 선수고, 어, 오늘 잠실이긴 하지만, 어, 그런 쪽에 좀 기대를 좀 걸어볼 만하고, 근데 카스타노도 마찬가지긴 합니다. 예, 카스타노도 아까 제가 뭐 장점을 말씀드렸지만 단점은 이제 구위가 외국인 선수 기준으로 좀 약하고, 예, 홈런을 좀 맞을 수 있는 그런 선수 어, 인 것 같고요. 두산도 뭐 리그에서, 예, 손에 꼽히는 홈런을 많이 치는 팀이죠. 예, 잠실홈을 쓰면서도. 그래서 이 경기가 상당히 좀 어려운 경기가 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굉장히 좀 애매하죠. 예, 개인적으로는 선발을 일단 최근 폼을 봤을 때는 카스타노가 좀 근소 우위를 좀 가져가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방망이는 좀 비슷하다고 보여지고, 불펜도, 불펜은 두산이 조금 나은, 어, 이런 느낌인데, 그래서 아마 경기가 그렇게 한쪽으로 쉽게 기울 것 같지는 않고, 어, 경기가 좀 타이트하게 전개가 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엔씨가 지금 두산 상대로 오 연패입니다. 오 연패. 어, 마지막 승리가 이제 사월 이십사일이었고, 이제 한참 전이죠, 그죠? 예, 그 이후로 이제 두산을 못 이기고 있는데, 어, 엔씨가 이겨본다면 오늘이 아닐까라는 생각은 좀 해봐요. 예, 승패 라인이 좀 상당히 좀 애매한 경기이긴 한데, 어, 저는 근데 우리가 이제 다섯 경기 안에서 골라야 되기 때문에 애매한 경기를 뭐 이렇게 쉽게 패스할 수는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오늘 이 경기는, 음, 좀 승패 라인이 어렵긴 한데 저는 엔씨 사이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엔씨 승마. 이게 언어보는 조금 좀 애매한 경기에 있는 것 같아요. 구 점 오라서 그죠. 이게 사실 언더를 좀 보고 싶은 생각도 좀 있거든요. 예, 아무래도 이제 최원준이 홈에서는 좀 장점이 있고, 그리고 쉬고 왔기 때문에 좀 스태미너도 괜찮고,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엔씨가 방망이를 치는 거에 비해서는 좀 득점력이 좀 아쉬운 부분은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언더를 좀 보고 싶은 경기인데 기준점이 조금 애매한 것 같긴 합니다. 예, 그래서 일단 구 점 오 언더는 보고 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삼성 대 에스에스지. 예, 혹시 뭐 이변 없이, 예, 스무스하게 어제 마무리가 됐죠. 예, 이승민은 참 힘들고, 예, 어제 이제 불펜도 다섯 명을 소모를 했습니다. 뭐 핵심 불펜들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긴 하지만, 어, 근데 이제 삼성에서 이제 좀 그래도 뭐 긍정적인 요소를 좀 찾아보자고 하면, 어, 앤더슨한테 홈런을 두 방이나 쳤다는 거. 삼성이 방망이가 막 아주 좋다는 아닌데 그래도 뭐 홈런 페이스는 괜찮거든요. 지금 꾸준하게 거의 경기별로 한 두 개, 세 개씩 치고 있어. 오늘 라팍이니까 오늘도 기대를 좀 해볼 수 있겠죠. 음, 에스에스지는 역시 이제 최근에 방망이 흐름이 좋기 때문에 선발을 잘 털어내면서 경기를 좀 쉽게 어, 가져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원태인, 어, 직전 경기 이제 키움전이었고 오 이닝 이 실점 이후에 이제 어깨 불편감을 호소를 해가지고요. 로테를 한번 걸렀습니다. 예, 약 휴식을 한 십 일 정도 부여받고 이제 올 등판은 한 날인데 어깨가, 어깨 불편감이 조금 좀 걸리는 부분이에요. 그죠? 이게 우리가 상태를 좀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어, 저, 저도 이제 야구 선수를 해봤지만 팔꿈치는 솔직히 좀 참고 던질만 하거든요. 음, 근데 어깨는 아프면 참고 던지기 좀 힘들어. 어, 근데 뭐 괜찮으니까 올라왔겠지만은 아무튼 요 몸 상태는 우리가 좀 명확하게 알 수가 없어서 이 경기는 조금 어려운 측면이 일단 있습니다. 음, 에스에스지 상대로는 이제 커리어 내내 썩 좀 좋은 편은 아니었어요, 원태인이. 어, 그런 점, 상대 전적에서는 좀 그런 면이 있고, 어, 최근에 에스에스지 방망이까지 감안했을 때는 원태인이 지금 뭐 좋은 컨디션이 아니라고 하면은 역시 좀 오늘도 혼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는 경기긴 하죠. 예. 오원석, 어, 최근 세 경기 이제 상당히 좀 좋은 폼을 좀 보여주고 있는 오원석이고요. 육 이닝 이 실점, 오 이닝 무실점, 오 이닝 이 실점. 상당히 좀, 어, 좋은 폼을 보여줘요. 좀 낯설죠. 예, 오원석 선수가 원래 기복이 이제 엄청 상당히 심한데 <laughs> 어, 피안타도 세 개, 하나, 세 개 이렇게 맞았어. 그러니까 최근 폼이 상당히 좋다라고 보셔야 되고, 근데 뭐 이 선수가 항상 어디로 튈지, 어, 예측하기가 어려운 선수기 때문에 오늘 갑자기 뭐 확 안 좋아져도 이상하진 않습니다. 예. 소위 좀 계산이 좀 잘 안 되는 그런 선수기는 하죠. 예. 그렇고, 음, 올 시즌 이제 삼성은 두 번 만나가지고 십일 이닝 무실점 삼 피안타 두 경기 던져서 십일 이닝 동안, 어, 진짜 뭐 압도적이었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오원석 선수가 뭐 이런 게 별로 중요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어디로 튈지 모르는 선수고 계산이 제일 어려운 선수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어, 그냥 그날 컨디션이 이 선수는 중요한 거야. 예, 근데 대체적으로 이 선수가 이제 보면은 문학이 이제 극단적인, 극단적인 타자 구장임에도 불구하고 문학에서는 잘 던져요. 예, 근데 아무래도 이제 좀 제구 이슈 좀 있는 선수다 보니까 원정에 가면 좀 불안한, 어, 그런 모습들이 좀 덜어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도 일단 원정이라는 점. 음, 그리고 오원석이 최근에 잘 던지고 있다는 거는 오히려 한번 좀 삐끗할 타이밍 안 됐나 이런 생각을 좀 들게 하, 하죠. 예.
근데 이 경기는 형들 좀 개인적으로는 좀 계산이 좀 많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선발들 때문인데요. 예, 일단 원태인이 어깨 쪽이 약간 좀 불편하다고 해서 이 군에 갔다 온 거라서 지금의 이제 몸 상태나 컨디션을 좀 명확하게 알기 어렵고, 내려가기 직전에 원태인은 조금 좀 안 좋았죠. 그죠? 시즌 초반에 되게 좋았던 선수인데 최근에 확실히 좀 안 좋았단 말이야. 어, 근데 그게 이제 어깨의 불편감 때문이라고 하면은 오늘 계산이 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는 거고. 오원석 역시 좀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이 선수 원래 이제 퐁당퐁당이 워낙 심한 선수라서 오늘 어떤 오원석이 나올지 좀 계산이 좀 어려운 측면이 있다라는 게 있고, 음, 일단은 뭐 방망이 쪽은 에스에스지가 좀 나아 보이기는 하죠. 그죠? 예, 근데 이제 삼성도 최근에 경기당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경기당 홈런을 두 개, 세 개씩 계속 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라파이기 때문에 어, 삼성도 이렇게 많이 빠지는 방망이는 좀 아닐 것 같긴 하고, 홈런 제외하면 조금 아쉽긴 한데, 어. 음, 그리고 좀 하나 좀 포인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홈에서 아직 에스에스지 상대로 좀 승리가 없어요, 삼성도. 그래서 끊는다면 아마 오늘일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긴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 경기를 가져가야 되는 경기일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 어, 너무 계산이 안 되기 때문에. 그죠? 음, 원태인의 상태가 좀 명확하지가 않아가지고, 어, 개인적으로는 음, 다섯 경기 안에서 골라봐야 되는데 이 경기는 좀 패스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음, 그래도 뭔가 픽을 봐야 된다 그러면은 저는 에스에스 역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에스 역배 프렌 십 점 오 기준치는 오버 정도 보고, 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수원, 케이티, 롯데. 고영표가 드디어 복귀를 하죠. 예, 나균안 대 고영표. 음, 케이티가 요즘에 이제 경기력이라든지 방망이가 너무 좋지 않았는데 어제 이제 간만에, 어, 방망이가 좀 터졌어요. 예. 한현희가 최근 기준으로 이렇게 만만한 선수가 아닌데, 어, 이제 백호가 이제 아무래도 잠수함 공을 잘 치거든요. 죄송합니다. 음, 백호가 이제 최근에 조금 방망이가 좀 아쉬웠는데 어제 그래도 기분 전환을 좀 잘 해가지고, 어, 이제 좀 기대를 좀 해봐도 되나 싶긴 하고, 오젤도 뭐 괜찮게 쳤어요. 요즘 배트가 잘 돌아가더라고요. 예. 음, 이제 롯데는 뭐 이제 이렇다 하게 좀 신도 별로 못 써보고 경기가 좀 마무리됐던 그런 경기고, 예, 고영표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정말 이 선수 유명한 롯데 킬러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이제 복귀전을 롯데전에 잡은 이유도 이강철 감독이 롯데 그, 그 상대 전적을 굉장히 많이 참고하는 감독이기 때문에 오늘로 이제 복귀전을 좀 잡은 거고요. 이 군에서는 이제 두 경기 던졌습니다. 예, 첫 경기는 삼 이닝 무실점 일 피안타 이 삼진.
두 번째 경기는 육 이닝 무실점 이 피안타 십일 삼진. 어, 일단 이 군 두 경기에서 투구수를 좀 차츰 늘렸고, 예, 뭐 내용도, 예, 나름 괜찮았습니다. 아마 오늘 투구수는 한 팔십구 안쪽에서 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고, 고영표가 이제 워낙 이닝 히팅을 잘하는 선수라서 이닝 계산이 조금 어렵긴 한데 그래도 한 오 이닝 정도를 잡는 게, 어, 좀 현실적인 이닝이 아닐까 싶어요. 그죠? 음, 진짜 잘 먹으면 육 이닝일 텐데 그래도 오 이닝 정도 잡는 게. 근데 오 이닝을 먹게 되면 케이티가 조금 괴로워지거든요. 그죠? 예, 케이티가 선발들이 오 이닝 먹으면은 경기를 이기기가 많이 어렵기 때문에 불펜이 좀 약해서. 음, 롯데 기록은 뭐 따로 말씀을 안 드려도 되겠죠? 예, 롯데 상대 최근 열 경기를 끊어보면 영 점 구일, 육 승 이 패, 뭐 진짜 뭐 말도 안 되는 수준이긴 합니다. 물론 이제 그때 롯데가 아니긴 하죠. 예, 지금 올 시즌의 롯데는 좀 체질 개선이 많이 됐다고 해야 될까요? 그죠? 예, 지금은 이제 주축들이 이제 젊은 선수들로 많이 꾸려지고 있고, 어, 원래 이제 우타 라인이 강한 팀인데 최근에는 이제 좌타 라인들이 강하, 강세를 좀 보이는 그런 타선이라서, 어, 자, 나균안, 어, 나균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롯데 팬분들이 뭐 우스갯소리로 그랬잖아요. 예, 오월 달엔 좀 안 된다. 어, 유월 달부터는 좀 좋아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실제로 <laughs> 유월 달 이제 첫 경기에서, 어, 오 이닝 사 실점. 이거를 잘 던졌다고 하긴 좀 그런데 유월 달에 워낙 안 좋았어가지고 <laughs> 그래도 그 경기들보다는 좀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긴 하더라고요. 오 이닝 사 실점은 뭐 잘 던진 게 아닌데 유월 달 너무 안 좋았으니까, 그죠? 어. 음, 근데 이 선수가 수원원정에서 좀 유독 좀 좋지가 않았어요. 예, 수원원정에서 좀 좋지가 않았고, 작년 시즌에 이 선수가 잘 던졌잖아요. 예, 잘 던졌는데 수원원정에서는 좀 유독 좋지 못했어. 두 경기 등판했고요. 오 이닝 육 실점, 오 이닝 오 실점. 어, 확실히 수원에서 좀, 이게 수원이 되게 싫어하는 투수들은 되게 싫어하거든요. 왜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수원만 가면 뭐 말린다는 팀들도 있고, 어, 수원은 진짜 로테이션 아예 걸러버리는 투수들도 더러 있거든요. 음, 옛날에 뭐 소사가 그랬고, 뭐 김광현 선수도 수원 좀 싫어하는 걸로 내가 기억하는데, 아무튼 그런 투수들이 좀 있고, 유난히 수원에서 좀 안 좋았다. 어, 작년에는 그래도 나름 잘 던졌던 나균안인데. 일단은 고영표가 이제 복귀 전이기 때문에 이제 섣부른 예상을 하는 게 좀 어렵습니다. 이 군에서 이제 나름 잘 던진 것 같고, 어, 이 군 기록을 많이 참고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컨디션은 괜찮아 보인다 정도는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그래도 복귀 전이기 때문에, 어, 이거를 우리가 어, 좋을 거라는 예상보다는 안 좋을 거라는 예상을 하는 게 뭐 일반적이니까요. 예, 복귀 전은. 음, 그렇긴 한데 이제 워낙 이제 롯데전에 좀 강점이 있었고, 최근에 이제 케이티가 여러모로, 예, 분위기가 좀 좋지 않았는데 어제 이제 모처럼 방망이도 좀 쳤고, 어, 중심 타선도 좀 터졌기 때문에 오늘은 케이티가, 어, 그리고 상대 투수가 나균안이라고 한다면 오늘은 케이티가 좀 해볼 만한 경기가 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음, 근데 여전히 케이티 방망이 기대치가 그렇게 높아, 높다고 좀 생각이 들진 않아요. 그죠? 예, 타선이 전체적으로. 중심 타선이 안 터지면 좀 답답한 면도 좀 없지 않아 있고, 투수는 아마 팔십구 언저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예, 팔십구 언저리 또는 팔십구 안쪽에 될 것 같으니까 이닝을 한 오 이닝 정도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뭐 고영표가 이닝 히팅을 워낙 잘하고 공격적인 피칭을 하는 선수기 때문에 그 투구수를 가지고도 육 이닝을 던질 수 있는 게 고영표긴 하거든요. 예, 근데 복귀 전이라 좀 계산이 좀 잘 안 되긴 하죠. 예. 음, 확실히 뭐 케이티 방망이 기대치가 그렇게 높진 않지만, 어, 나균안이 올 시즌 너무 좋지 않고, 어, 직전 경기 그래도 좀 오월에 비해서 나아지긴 했지만 좋지 않고, 수원에서 또 유독 좀 안 좋았던 면도 있기 때문에, 어, 이 경기는 케이티 사이드를 좀 봐야 되는 경기가 아닌가 싶고요. 예, 케이티 승마, 그리고 십일 점 오 기준치에는 뭐 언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도 고영표가 나오는 경기고, 예, 그리고 나균안이 조금 좋아졌고, 케이티 방망이가 뭐 아직 이렇게 좋다고 생각 들진 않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예, 그래서 십 점 오 기준치는 언더. 음, 다음은 기아 대 엘지. 음. 어제 이제 제가 기아 사이드를 봤던 이유는 그래도 양현종의 이닝 히팅을 믿었기 때문이거든요. 예, 양현종이 안 좋은 거는 저도 알고 있었지만, 어, 근데 역시 어제 이제 좀 어깨 쪽이 좀 불편하다고 하더라고요, 경기 이후에. 근데 그래도 오 이닝을 좀 먹어줬다. 역시 양현종이 실점은 하더라도 이 이닝 먹어주는 게 굉장히 좀 크다. 음, 그리고 어제 제가 기아 사이드를 봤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손주영 선수가 이제 조금은 좀 방전이 좀 될 만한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부분이 좀 나왔고, 근데 이제 뭐 엘지나 손주영 입장에서는 좀 아쉽죠, 어제. 예, 오심이 있었고 그런 것들이 이제 점수로 연결되면서 경기가 초반에 좀 꼬여버린, 어, 그런 경기였다. 근데 저는 그래도 인상적으로 봤던 거는, 어, 엘지가 역시 방망이 힘이 좀 살아있구나, 어, 그래도 따라가는구나, 그 라는 모습은 좀 인상적으로 좀 보긴 했습니다. 최근에 엘지가 유난히 원정 가서 좀 방망이가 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들이 좀 있었는데 어제 엘지가 방망이 치는 거는 그래도 긍정적으로 보이더라고요. 음. 자, 내일, 어, 리그 에이스 모드를 달리던 선수들이 최근에 이제 연쇄적으로 좀 불안감들이 좀 나와요. 그 시기에 각자 차이는 좀 있지만, 뭐 대표적으로 누구야? 일단 원태인 선수도 마찬가지고, 어, 뭐 어깨 불편감, 또 곽빈 선수도 이제 조금 배터리가 나간 것 같고, 예, 그리고 뭐 네일 선수도 마찬가지고. 어, 최근 두 경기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어, 육 점 일 이닝 오 실점, 육, 육 이닝 오 실점, 피안타도 여덟 개, 아홉 개, 피홈런도 두 방 하나 이렇게 맞았고요. 확실히 두 경기 피칭은 좀 좋지 않은데 그래도 세부적인 기록에서 좀 장점을 좀 찾아보자고 하면은 두 번째, 그러니까 가장 직전 경기에서 삼진을 아홉 개나 뽑았어요. 예, 아홉 개나 뽑았기 때문에 그래도 구 위 정도는 아직 좀 살아있구나라는 생각은 좀 들고, 근데 구 위가 살아있는데 이렇게 피안타나 피홈런을 맞는 거는 약간 제구가 몰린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죠?
음. 그리고 엘지 상대로는 홈에서는 칠 이닝 무실점, 원정에서는 어, 오 이닝 사 실점 이 자책. 이 경기가 김태군 그 경기였나? 음, 그랬던 것 같은데? 그지? 사 실점 이 자책인 거 보니까. <laughs> 김태군이 엄하게 해가지고 했던. 음, 근데 뭐 상대 전적이 이제 저는 뭐 기록을 볼 때 뭐 여러 가지를 저도 많이 참고를 하는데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최근 폼이거든요. 예, 근데 최근 폼이 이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엘지가 방망이가 최근에 절대 빠지지 않기 때문에 원정에서 좀 아쉬운 감이 있는데 어제 치는 거 보면은 어, 역시 오늘도 좀 기대감이 없다고 생각 들진 않아요. 그래서 역시 뭐 이제 내일도 좀 고전할 가능성이 좀 있겠죠. 예. 켈리, 어, 최근에 조금 이제 폼을 좀 회복하는 듯한 모습을 좀 보여줬던 켈리입니다. 실제로 제가 이제 그 일자별로 투구수 그 구속도 다 체크를 해봤는데 그 좋았던 시절 시기에 세 경기 잘 던졌거든요. 그때 구속이 좀 올라오더라고. 예, 구속이 좀 올라오는 그런 경향이 있었다. 세 경기 연속 콜스를 찍었었고요. 이제 그 경기 이후에 직전 경기죠. 예, 팔 이닝 피칭. 뭐 나름 잘 던졌는데 육 실점이 나왔어. 음, 피홈런이 세 방이 나왔고. 근데 정확하게 이 경기에서 구속이 떨어졌더라고. 어, 그러니까 최근에 좋았던 세 경기 구간에서는 구속이 조금 회복되는 게 있었는데 직전 경기는 구속이 다시, 어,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아쉽고, 팔 이닝 피칭을 했다는 거는 뭐 칭찬받아 마땅하긴 한데 한 경기에 피홈런을 세 개 허-, 세 방이나 허용했다는 거는 역시 좀 리스크로 좀 보여지고, 예, 기아 방망이를 좀 감안했을 때는 역시 리스크가 더 올라가겠죠. 예, 기아는 올 시즌 이제 처음 만나고요. 예, 역대 광주 원정에서는 사 점 팔팔로 좀 좋지 못했습니다. 예, 근데 올해를 제외하고 뒤로는 켈리가 그래도 나름 괜찮은 시즌들을 보내왔잖아요. 예, 근데 그 시즌들에서도 원정 성적이 이렇게 좀 좋지 않았다는 거는 역시 좀 오늘도 상당히 좀 우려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은 양 팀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죠? 방망이는 둘 다 최근에 좋습니다. 그죠? 둘 다 최근에 방망이가 괜찮고, 선발들은 둘 다 좀 불안감이 있어. 예, 누가 더 불안감이 크냐라고 하면은 저는 뭐 켈리를 꼽을 텐데, 어쨌든 내일도 최근 두 경기에서 좀 뭐 많은 실점, 피홈런들도 또 동반이 좀 됐기 때문에 이런 경기는 선발 쪽에서 누가 이게 터지면 좀 크게 터질 수도 있거든요. 그죠? 이 선수들 최근 던지는 걸 봤을 때는, 음, 그리고 양 팀의 방망이를 고려했을 때는 한쪽으로 좀 크게 터질 수도 있었는데, 어, 그래도 저는 그래도 내일의 손을 조금 더, 어, 근소하게나마 손을 좀 들어줘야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 예. 음, 양팀 모두 이제 불펜 풀가동에 일단은 가능한 상태고요. 예, 불펜 사이드로 가면은 그래도 좀 기아가 좀 나아 보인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걸 종합적으로 판단을 좀 해보면 저는 기아 승 쪽으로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버가 좀 어렵죠, 그죠? 예, 기준점이 이제 십 점 오야. 어, 일단 투수들의 네임 밸류는 있어. 근데 최근에 역시 두 투수 다 이제 좀 불안감들이 좀 있어. 예, 그리고 방망이들은 좋아. 그래서 언오버가 조금 어렵기는 한데, 어, 그래도 저는 십 점 오 기준치에는 오버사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버를. 조금 어려운 언오버긴 한데. 자, 마지막 한화키움 청주 쿠어스. 쿠어스 개장 첫날이 좀 아쉬웠죠. 예. <laughs> 어, 아무래도 류현진이 호투를 했고, 예, 한화가 좀 방망이가 좀 아쉬웠죠. 그죠? 예, 아쉬웠기 때문에 쿠어스 개장 첫날, 어, 좀 아쉬움이 있었던데, 청주도 여러분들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청주 쿠어스가 이제 좀 그 뭐랄까 보수를 했어요. 그죠? 보수를 하고 그래가지고 비거리도 좀 늘어나기는 했어. 예, 늘어나기는 했고, 근데 뭐 모르겠어. 근데 저는 청주구장이 꼭 사이즈 때문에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파크팩터가 결국에는 그 구장에서 나온 득점하고 이제 홈런을 가지고 파크팩터를 만드는 건데, 전 개인적으로 청주가 이렇게 선수들이 많이 뛰어볼 수 없는 구장이다 보니까 그런 낯설음에서 오는 부분도 좀 무시를 못한다고 생각을 좀 하고요. 예, 아무래도 홈팀들도 뭐 익숙하지 않은 구장이니까, 뭐 일 년에 몇 경기 안 하니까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고. 음, 일단 어제 경기는 한, 개인적으로는 좀 한화가 좀 득점력은, 어, 이 승리하긴 했지만 득점력은 좀 아쉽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경기였던 것 같고요. 예, 뭐 키움 입장에서는 뭐 류현진이 그렇게 잘 던져버리면은 뭐 방법이 없죠. 예, 최근에 이제 키움이 워낙 잘 치고 있기는 한데, 어, 뭐 그렇게 잘 던져버리면은 방법이 없고, 그리고 주현상까지 바로 다이렉트로 갔으니까요. 예, 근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키움의 방망이 흐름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어, 방망이가 완전히 죽어버렸을지 어땠을지는 모르겠지만, 어, 티어를 너무 낮추는 것도 좀 그렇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오늘은 김기중 대 정찬헌인데, 김기중 뭐 이제 올해 뭐 나름 괜찮은 폼을 좀 보여주고 있는 김기중이죠. 예, 최근 세 경기는 이제 불펜으로 등판해가지고 사 점 일 이닝 이 실점, 뭐 그냥 뭐 쏘쏘했고요. 뒤로 두 경기는 선발 등판해가지고 사 이닝 이 실점, 육 이닝 무실점, 깜짝 호투도 한번 있었고. 음. 오늘 이제 불펜 등판을 한번 하고 사 일 휴식 등판이기 때문에 뭐 투구수 감독님이 뭐 몇 개를 얘기하셨을지 모르겠지만 아마 그래도 팔십 구 안쪽에서 끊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좀 해봐요. 예. 불펜에서 한번 등판하고 사 일 휴식 등판이기 때문에, 음, 그 선발 로테를 계속 돌고 있던 선수가 아니라 불펜으로 갔다 왔기 때문에 팔십 개 언저리 또는 팔십 개 안쪽을 봐야 되지 않을까.
음, 정찬헌이 조금 상태가 안 좋더라고, 첫 경기에서. 음, 올 시즌 첫 경기 등판에서 투심, 이 선수가 이제 투심 볼러잖아요. 투심 평균 구속을 보니까 백삼십이가 나오더라고요. 어, 좀 심각하죠. 원래 이제 정찬헌 선수가 뭐 이렇게 구속이 장점인 선수는 아니긴 한데, 최근 이 년간의 구속은 좀 심각한 수준으로 좀 떨어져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올, 올, 올해 첫 경기가 백삼십이였고 평속이 작년이 백삼십사였고 그 뒤로는 이제 백사십 가까이 찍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아무튼 첫 경기에서는 좀 너무 구위가 안 올라왔다. 어, 너무 구위가 안 올라왔다. 근데 뭐 롯데전 사 이닝 사 실점 육 피안타. 뭐 썩 좋진 않았는데 그래도 백삼십이 점 오를 던진 것 치고는 <laughs> 이 정도면 잘 던졌다고 해야 되지 않나. 아하, 라는 생각이 들고, 작년 평속이 백삼십사 점 오인데 사 점 칠팔을 찍었으니까 어, 나름 이 뭐랄까요, 어, 변화구 장난질이나 어, 이런 거는 그래도 구속 대비는 좀 할 수 있는 선수다 정도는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개인적으로는 저는 어제 한화, 최근에 한화가 방망이가 좀 죽는 느낌이 좀 있어요. 그죠? 아무래도 이제 페라자의 좀 공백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중심 타선도 좀 식은 감이 있고, 특히 채은성 같은 경우에. 어, 그래서 이제 어제 좀 방망이가 좀 아쉬웠기 때문에 정찬헌한테 좀 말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찌 됐던, 예, 어제 경기 양상과는 좀 다르게 오늘은 양팀 다 좀 득점을 좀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날이잖아요. 불펜들도 많이 나와야 되는 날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음, 예상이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저는 최근 기준으로는 키움 방망이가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하지가 않아가지고 오늘 이 경기는 키움 역배 사이드를 한번 봐볼만 하지 않나, 어, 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키움 역배 프렌 십 점 오 기준치에는 오바 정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양팀 다 불펜에서의 불안감이 굉장히 커요. 예, 필승조 라인 쪽까지 가는 게 이제 좀 힘들단 말이야. 중간다리들이. 중간다리 불펜들이 굉장히 약한 두 팀이기 때문에 좀 다득점을 예상하는 게, 어, 좀 맞는 방향성이 아닐까라는 생각은 좀 들고, 이 언어바가 좀 깨지는 시나리오는 뭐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뭐 김기중이 일단 올해 폼이 그렇게 나쁘지 않죠. 예, 폼이 좀 나쁘지 않고, 그리고 정찬헌이 기대치가 그렇게 높진 않은데 한화가 이게 말리기에는 좀 좋은 타입이란 말이야, 정찬헌이. 어, 근데 한화가 최근 몇 경기 보면 좀 방망이가 좀 아쉬워. 음. 그래서 오늘 다섯 경기는 요 정도 알아봤고, 일단 멘트는 여기까지.